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고대국어, 중세국어, 근대국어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고대국어는 향찰이라고 불렀고요. 저희 나라가 그 훈민정음이 나온 게 조선시대니까요. 그 전에는 이제 사실은 저희 나라는 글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우리말을 표기한 방법이 향찰이라고 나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요 말의 뜻을 제가 줄 그어 드릴게요. 선화공주님은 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선화공주은 이렇게는 음을 써서 음차라고 부르고요. 여기는 음차. 그리고 님은 훈차입니다. 훈차는 뜻에 의해서 쓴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답은 님은 훈차고 은은 음차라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랏말싸미 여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는 이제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만든 이유를 적은 건데요. 일단 해석을 한번 볼게요. 우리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 한문과 서로 통하지 아니한다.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침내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그래서 이제 요게 이 훈민정음 언어의 앞부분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어리석은이라는 거 있죠? 어리석은 백성. 이제 이거는 어, 지식이 없는 백성 혹은 글을 모르는 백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중세국어에서는 뭘 봐야 하냐면 일단 첫 번째 방점이라는 거를 뭔지 아셔야 돼요. 방점. 지금 저희가 안 쓰는 거니까요. 방점은 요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 옆에다가. 보이세요? 방점. 이렇게 왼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게 방점입니다. 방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보면 여기 지금 보면 이상하게 글자 있죠? 저걸 이렇게 조금만 더 확대해 보면 이런 글자거든요. 이런 글자. 그래서 요거를 쓴다는 거 자체가 여기 표기되어 있다. 요것도 맞아요. 되겠나요? 자, 그 다음에 어두자음군도 외우셔야 돼요. 어두자음군은 이렇게 씁니다. 여기 뿌들. 뿌들 할 때 여기 비읍 디귿이 하나예요. 하나. 요게 바로 어두자음군입니다. 되겠나요? 그 다음에 여기는 펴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여기에 놈이 하니라 요건데 놈이가 저희가 말하는 그 쌍놈 할 때 그 놈이에요. 놈, 놈이. 이때는 놈이 욕이 아니었어요. 그냥 사람을 일컫는 단어였습니다. 됐나요? 근데 이제 놈이를 놈이라고 적었던 거는 끊어적기가 아니라 이어적기예요. 되겠나요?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노미는 이어적기예요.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이게 이제 아까 봤던 거에 또 밑에가 조금 더 적혀 있어요. 그래서 밑에 해석만 읽어볼게요. 내가 이것을 가엽게 생각하여, 그러니까 왕인 세종대왕이 이것을 가엽게 생각하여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들었다. 그래서 이유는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익히고 날마다 쓰는데 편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요게 이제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만든 이유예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중세국어의 특징에서 무조건 봐야 하는 거, 그렇죠. 어두자음군은 그냥 무조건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그냥 외우고 넘어가세요. 어두자음군. 아까 보여드렸죠? 뿌들 할 때 여기 비읍 디귿. 이거 한 개를 더 찾아드릴게요. 여기 비읍 시읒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 우리는 어두자음군을 썼구나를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뷸이 써였다. 뷸. 여기 보면 뷸인데요. 여기 뷸을 찾으시면 있어요. 그래서 뷸이 쓰였다라고 하면 그냥 아, 맞구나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디 있는지 찾으셔도 돼요. 되시겠나요? 눈에 혹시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잘 찾으셔야 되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있어요. 그 다음에 소리의 높낮이를 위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방점 있죠? 방점? 방점은 여기 옆에 있던 애들. 계속 보이죠? 방점은 사실 계속 쓰이는 거예요. 모든 문제에서 계속 방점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세국어의 특징으로 일단 외우셔야 하는 첫 번째 어두자음군, 두 번째 뷸, 그러니까 지금 쓰지 않는 뭔가가 존재한다. 그리고 세 번째 방점을 표기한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 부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암기하시는 게 좋아요. 어여삐라고 하는 단어가 답인데요. 얘가 여기서는 여기 보면 내 일을 가엽게 생각하여. 가엽게 나오죠. 가엽게. 이 가엽게가 여기 어여삐예요. 그래서 가, 중세국어에서는 가엽게로 쓰였으나 현재는 어여쁘다라는 단어로 예쁘게라는 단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칠 번의 답은 이 번. 두음 법칙 없어요. 그 다음에 팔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자, 넘어가서 또 볼게요. 이번에는 용비어천가에서 나오는 건데요. 용비어천가가 이제 시험 문제가 처음 나올 때는 이렇게 다처럼 다 줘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해석을 줬던 거. 근데 해석을 한번 주잖아요. 그럼 다음 시험에는 해석이 안 나와요. 그래서 해석을 조금 외우셔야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저희가 해야 하는 거, 여기 뿌리 깊은, 깊은 보이시나요? 깊은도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이어적기. 아까 노미 기억나죠? 노미. 노미도 이어적기, 깊은도 이어적기. 되셨나요? 그 다음에 바람에, 바람에는 모음 조화가 사용되었다. 요거 맞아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어두자음군 알려드렸죠? 요렇게 생겼거나 뭐 요렇게 생겼거나. 맞죠? 근데 어두자음군이 요거예요, 요거. 근데 어두자음군이 지금 내희 안에는 없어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어두자음군 없어요. 어두자음군. 용비어천가에는 어두자음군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소실된 애가 들어가 있다. 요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요거죠? 여기 보면 들어가 있죠. 요즘에는 이런 단어를 안 쓰니까 현재 소실된 게 맞습니다. 그래서 칠 번 답은 삼 번이고 그 밑에 이제 현대어의 풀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 이제 요거는 아까 뿌리 깊은 나무 여기 적혀있죠. 뿌리 깊은 나무. 뿌리 뿌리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꽃, 꽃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여름은 여름이 아니고 열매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에요. 그리고 아니 그칠세 여기 그치지 아니함으로의 아니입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 팔 번, 구 번 문제를 또 풀게요. 기역에 해당하는 걸 찾으래요. 아까 제가 이어적기가 나왔다고 했죠. 그렇죠. 이어적기. 이어적기는 깊은, 깊은이 이어적기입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바람에에서 보면 아까 봤던 여기 현재 소실된 아이 여기 소실되었죠? 그래서 소멸됐습니다. 그 다음에 가뭄에라고 할 때도 여기 방점, 아까 방점 말씀드렸죠? 그래서 방점이 없어졌네. 오케이. 방점의 소멸. 됐죠? 그리고 아까 제가 어두자음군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두자음군은 소멸된 적이 없어요. 어두자음군 낸 적이 없어서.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내희는 내가여서 내가, 내가 이루어져 바, 바다에 가난이 있어요. 여기서 내가 아이가 아니고 내가 시냇물 할 때 그 시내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내가라고 해서 가가 등장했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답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뿌리 깊은 나무 한 번 더 나왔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아까 이른 바람에서 여기 보면 요, 요 아이가 생략됐다라는 거 배웠죠? 그리고 여기는 또 모음 조화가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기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 아래 아, 여기 아래 아 여기도 적혀 있죠? 그래서 아래 아를 사용하고 있다. 이것도 맞아요. 그 다음에 아까 샘이 깊은 물은이거든요. 물은, 물은이 물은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어적기가 맞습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아까 했던 깊은도 이어적기, 물은도 이어적기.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 정도는 조금 암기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답은 그러면 자연스럽게 삼 번이 되죠. 샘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 샘이라고 해서 여기 주격조사 적혀있죠? 그래서 주격조사가 생략되어 있지 않고 적혀 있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중세국어 중에 하나 더 있는 게 소학언해예요. 그래서 소학언해는 여기는 효도편이거든요. 효도편은 뭐냐면 공자가 증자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형체와 머리털과 살은 부모께 받은 것이다. 감히 헐게 하여 상하게 하지 아니함이 효도의 비롯함이고 몸을 세어 도를 행하여 이름을 후세에 널리 퍼지게 하여 부모를 드러나게 하는 것이 효도의 마침이다. 그래서 효도의 시작과 효도의 마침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사실 해석을 몰라도 문제는 풀 수 있었어요. 제가 이제 끊어적기와 이어적기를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릴 건데요. 끊어적기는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쓰는 게 끊어적기예요. 근데 이렇게 것이라, 것이라 이런 게 이어적기입니다. 지금 저희가 쓰는 것처럼 이렇게 것이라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저기에 것이라 이렇게 적힌 게 이어적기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근대국어에서 독립신문 상관, 창간사가 있어요. 저도 생각해보면 고등학교 때 이거를 다 외우는 게 수행평가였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 외우지는 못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해석을 꼭 읽고 대충이라도 해석이 가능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해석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신문이 한문은 쓰지 않고 다만 국문으로만 쓰는 것은 누구나 다 보게 하려 함이라. 예, 요때도 아직까지는 이제 좀 위에 있는 지배층만 한자를 썼고 밑에 있는 이제 서민들은 사실 한글을 썼거든요. 근데 이제 한글로 쓰는 이유는 그러면 한자를 쓰는 지배층도 볼 수 있고 서민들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국문을 이렇게 구절을 떼어서 쓴 즉 아무라도 이 신문을 보는 것이 쉽고 신문 속에 있는 말을 자세히 알아보게 함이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독립신문을 만든 이유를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근대국어에서는 함이라가 뭐냐면 아까 함이라, 아까 것이라랑 똑같은 건데 반대예요. 것이라는 이어적기였고 함이라는 끊어적기입니다. 그래서 이어적기가 아니라 끊어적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때까지만 해도 아직까지 아래아가 살아있어요. 쓰는 것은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보기가 쉽고 기 적혀있죠. 기. 그 다음에 알어. 우리는 알아로 쓰죠. 알아보게 함이라 이렇게 쓰니까요. 알아로 쓰는데 여기는 알어죠. 이게 바로 모음이 모음 조화가 파괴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되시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근대국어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화작이라고 하는 화법과 작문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걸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파이팅입니다.